철수는 어릴 적부터 의사라는 단어에 인생을 걸었다. 그에게 의사는 단순한 직업이 아니었다. 그것은 성공이자 안정이었고 가난했던 집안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이었다. 친구들이 운동장에 나가 공을 차고 있을 때 철수는 교실에 남아 문제집을 폈다. 수능날 그가 손에 쥔 컴퓨터용 사인펜은 진심으로 떨리고 있었다. 결과는 합격이었다. 이름 옆에 찍힌 의예과 두 글자를 보는 순간 철수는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았다. 부모님은 울었고 동네 사람들은 칭찬했다. 역시 철수는 다르다라는 말이 끊이지 않았다. 하지만 인생의 진짜 시험은 그때부터였다. 의대 생활은 상상보다 훨씬 고됐다. 매일 밤을 새우며 외워야 하는 의학용어, 해부학 실습의 냉기, 환자 앞에서 실수를 두려워하는 긴장감. 그 모든 게 철수의 정신을 갉아먹었다. 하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다. 조금만 버티면 행복이 온다. 그 말 하나로 견뎠다. 졸업 후 군의관으로 3년을 보냈다. 그 시절 그는 많은 사람들을 보았다. 죽음을 앞둔 병사, 허리 다친 부사관, 우울증에 시달리는 청년. 의사로서의 사명감은 컸지만 마음 한켠엔 늘 개원이라는 단어가 있었다. 나도 언젠가 내 병원을 차리겠지. 그때만 해도 그것이 꿈의 완성이자 인생의 보상이라 믿었다. 전역 후 30대 중반이 된 철수는 현실과 마주했다. 문제는 돈이었다. 병원을 차리려면 수억 원이 필요했다. 장비, 인테리어, 인력, 임대료 계산기를 두드릴수록 한숨이 나왔다. 집안에서 도와줄 형편은 전혀 없었다. 결국 그는 결단을 내렸다. 대출을 받자. 어차피 의사인데 금방 갚을 수 있을 거야. 그 말이 나중엔 얼마나 어리석었는지를 그땐 몰랐다. 은행 대출 10억 원. 철수는 그 돈으로 시내 근처에 내과를 개원했다. 간판엔 철수내과 의원이라는 금색 글씨가 반짝였다. 인테리어는 모던하게 꾸몄고 최신 초음파 기계와 혈액 검사 장비를 들였다. 환자 대기실엔 커피 머신도 설치했다. 환자에게 좋은 인상을 주려면 이 정도는 해야지. 개원 첫날 철수는 설렘으로 가득했다. 새벽 6시에 일어나 정장을 차려입고 병원으로 향했다. 첫 환자가 들어오던 순간 그는 자신이 진짜 의사가 되었다는 사실을 실감했다. 여기서부터 내 인생의 시작이다. 하지만 그 시작은 곧 끝없는 고통의 문이었다. 처음 몇 주는 괜찮았다. 지인들이 찾아오고 홍보 전단도 효과가 있었다. 하루 30명 남짓의 환자가 병원을 찾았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경쟁이 시작됐다. 주변에는 이미 수십 개의 내과가 있었다. 이름 있는 원장들이 버티고 있었다. 그들은 각종 건강검진 패키지를 저가로 내놓으며 환자를 빼갔다.
철수는 마케팅 회사를 끼고 광고를 했다. 블로그, 네이버 지도, SNS까지. 하지만 그만큼 돈도 나갔다. 매달 나가는 고정비는 1,000만 원을 훌쩍 넘었다. 간호사 3명, 수납 직원 2명, 그리고 협진 의사 2명. 모두에게 월급을 줘야 했다. 하루에 환자 100명을 보게 된 건 개원 1년쯤이었다. 처음엔 감사했다. 이제 병원이 자리를 잡았구나. 하지만 그건 착각이었다. 환자가 많아질수록 병원은 더 빠르게 돌아가야 했다. 아침 9시에 문을 열고 밤 8시가 돼야 문을 닫았다. 점심시간조차 없었다. 식사는 대부분 컵라면이나 김밥 한 줄로 때웠다. 한 명당 진료 시간은 3분 남짓. 더 길게 상담하면 대기 환자들의 불만이 터졌다. 이 병원 너무 느려요. 원장이 말이 많아. 그냥 약만 주면 되는데. 의사라는 직업이 자부심이 아닌 고객 서비스업처럼 느껴졌다. 무엇보다 철수를 괴롭게 한 건 진상 환자였다. 이 약 먹고 나았어야지 왜 그대로야? 친절하다고 해서 왔는데 왜 인상 쓰세요? 심지어는 밤 10시에 전화를 걸어 열이 안 떨어진다며 고함을 지르는 환자도 있었다. 진료실 문을 닫고 나면 철수는 의자에 털썩 주저앉았다. 내가 이러려고 의사가 됐나? 그 말이 어느새 입버릇처럼 나왔다. 병원 수입은 많아 보였지만 실제로 남는 돈은 거의 없었다. 하루 100명의 환자를 봐도 보험수가 체계 때문에 진료비는 정해져 있었다. 한 달 매출이 6천만 원이 넘어도 인건비, 임대료, 대출이자, 장비 리스비를 제하면 남는 건 300만 원 남짓이었다. 은행 이자는 여전히 눈덩이처럼 불어나 있었다. 토요일 오후 2시까지 일하고 나면 몸이 천근만근이었다. 유일한 휴일은 일요일 하루. 하지만 그 하루조차 제대로 쉴 수 없었다. 직원 근무표를 짜야 했고 다음 주 약 주문과 재고, 관리, 청구 서류까지 챙겨야 했다. 아내가 당신은 집에서도 일만 하네라고 한숨을 쉬면 철수는 그저 고개를 숙였다. 밤마다 그는 병원 회계 장부를 보며 커피를 마셨다. 이게 정상인가? 종이에 적힌 숫자들을 보며 철수는 혼잣말을 했다. 환자는 늘어나는데 통장은 비어 있었다. 웃지 못했다. 하루 종일 사람들 앞에서 미소를 지으며 괜찮으십니다라고 말했지만 정작 자신은 괜찮지 않았다. 간혹 환자 중엔 그를 진심으로 고마워하는 이도 있었다. 선생님 덕분에 살았어요. 그 말을 들을 때면 가슴이 따뜻해졌다. 하지만 그 따뜻함은 잠시였다. 곧이어 세무서에서 날아온 부가세 고지서가 그 마음을 차갑게 식혔다. 한때는 의사라는 말만으로 부러움의 대상이었지만 현실은 달랐다. 의사는 돈을 버는 사람이 아니라 시스템 속에서 갈려나가는 노동자였다. 진료실 밖에서는 갑이었지만 병원 운영에서는 을이었다.
직원 한 명이 그만두면 다시 채용 공고를 내야 했고 환자 리뷰 하나가 병원의 명운을 좌우했다. 철수는 밤마다 병원 대기실 불을 껐다. 불빛이 사라진 진료실에는 그의 그림자만 남았다. 그림자는 늘 피곤해 보였다. 그는 거울 속 자신의 얼굴을 보며 중얼거렸다. 행복은 언제 오는 걸까? 그리고 천천히 의자에 앉았다. 의대 입시를 준비하던 그 시절, 꿈에 그리던 의사라는 직업이 이렇게 외롭고 버거운 줄은 몰랐다. 이제 그에게 남은 건 대출이자와 끝없는 피로, 그리고 그래도 버텨야 한다는 책임감뿐이었다. 그는 그렇게 또 하루를 마쳤다. 다음 날 아침 6시 알람이 울렸다. 철수는 천천히 몸을 일으켰다. 몸이 무겁게 또다시 같은 하루가 시작되었다. 그리고 그는 작게 속삭였다. 오늘도 버티자. 철수는 어느새 밤 11시를 넘긴 병원 진료실에 혼자 앉아 있었다. 진료실의 불빛은 아직 꺼지지 않았고 환자들의 차트가 빼곡히 쌓여 있었다. 낮에는 숨 돌릴 틈조차 없이 환자들이 밀려들었고 지금은 그 차트를 하나하나 다시 검토하며 다음 주의 진료 계획을 세우고 있었다. 컴퓨터 화면의 푸른 불빛이 철수의 지친 얼굴을 비췄다. 깊은 눈 밑에 그늘, 굳게 다문 입술, 그리고 멍하니 화면을 바라보는 시선에는 피로와 회의감이 섞여 있었다. 그는 문득 창밖을 바라보았다. 이미 어두운 밤거리, 병원 맞은편 편의점 불빛만이 유난히 밝게 빛나고 있었다. 저기서 커피를 사 마시던 간호사들의 웃음소리가 떠올랐다. 원장님, 오늘도 야근이세요? 하루에도 몇 번씩 듣던 그 인사. 철수는 늘 웃으며 조금만 더 하고 갈게요 라고 답했지만 마음속에서는 늘 외쳤다. 이게 언제까지 가능할까? 병원을 차린 지 3년이 지났다. 대출 10억 중 절반은 갚았지만 여전히 매달 이자와 인건비가 목을 조였다. 간호사 4명, 수납 직원 2명, 그리고 같이 일하는 의사 2명. 이들의 급여만 해도 매달 2천만 원이 훌쩍 넘었다. 거기에 임대료, 장비 리스비, 약품비, 세금, 관리비까지 합치면 매달 고정 지출이 5천만 원이었다. 환자가 많으면 돈도 많이 벌 거라 생각했는데 철수는 혼잣말을 내뱉었다. 그가 병원을 개원할 때 모두가 축하해줬다. 친구들은 이제 돈방석에 앉겠네 라며 농담을 던졌고 부모님도 이제 너도 성공했구나 하며 기뻐하셨다. 하지만 현실은 정반대였다. 진료가 끝나면 서류 업무가 기다리고 보험 청구나 세무 관련 문서에 작은 오류라도 생기면 그건 곧바로 손해로 이어졌다. 환자가 많을수록 수입은 늘어났지만 이상하게도 통장은 늘 비어 있었다. 병원 운영이라는 것이 단순히 환자 많이 보기로 해결되는 일이 아니라는 걸 철수는 그제야 뼈저리게 깨달았다. 특히 그를 괴롭히는 건 진상 환자들이었다. 내가 원장한테 돈을 얼마를 썼는데 약이 이 모양이에요?
의사가 왜 이렇게 불친절해요? 딴 데로 옮길 거예요. 진료 중 큰 소리로 화를 내는 환자들, 이유 없이 불만을 제기하는 보호자들, 인터넷 리뷰에 악성 댓글을 다는 사람들. 철수는 매번 웃으며 넘기려 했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손이 떨렸다. 이러다 내가 무너질 것 같아. 하루 종일 사람을 상대하다 보면 퇴근 후에는 아무 말도 하기 싫었다. 집에 돌아오면 불 꺼진 거실에서 캔맥주 하나를 따고 조용히 TV를 켰다. 뉴스에서는 의사 연봉 억대 시대라는 자극적인 제목이 떠 있었다. 철수는 리모컨을 던졌다. 억대 연봉이라니 그게 남는 게 아니라는 걸 사람들은 몰라. 통장에 들어온 돈은 많았다. 하지만 나가는 돈은 더 많았다. 세금, 이자, 인건비를 제하면 남는 건 몇백만 원이 전부였다. 그것마저도 가족 생활비로 쓰면 금세 사라졌다. 어느 날이었다. 함께 일하던 의사 중 한 명이 찾아왔다. 원장님, 저 이번에 나가려고 합니다. 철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대신 작게 고개를 끄덕였다. 죄송해요. 너무 힘들어요. 요즘 환자들 응대하는 것도 그렇고 인센티브도 생각보다. 그 의사는 미안한 얼굴로 사직서를 건넸다. 철수는 그날 밤 진료실 의자에 앉아 한참 동안 그 종이를 바라봤다. 나도 나가고 싶다. 그냥 이 병원 문 닫고 싶다. 하지만 닫을 수도 없었다. 아직 갚지 못한 대출이 5억이 넘었다. 만약 병원을 접으면 그는 빚쟁이가 되는 것이다. 다음 날 아침 철수는 또다시 하얀 가운을 입고 진료실에 앉았다. 문 앞에는 이미 환자들이 길게 줄을 서 있었다. 그의 손은 여전히 익숙하게 진료 차트를 넘겼지만 마음속에서는 끝없는 피로와 허무함이 번지고 있었다. 점심시간이 되자 그는 잠시 식탁에 앉았다. 간호사가 챙겨준 도시락을 먹으며 잠시 숨을 돌렸다. 원장님, 요즘 피곤해 보이세요. 괜찮아요. 다들 고생하잖아요. 그는 억지로 웃으며 말을 돌렸다. 하지만 젓가락은 계속 멈췄다. 밥맛이 없었다. 휴대폰을 켜보니 동창 모임 단톡방이 울리고 있었다. 야, 이번 주에 모임 있지? 영수가 유튜브로 돈 벌어서 강남에 빌딩 샀다더라 키읔키읔. 철수는 그 문자를 보는 순간 손에서 휴대폰을 떨어뜨릴 뻔했다. 영수. 학창시절 공부를 못해서 늘 놀림받던 그 친구. 의대생이던 철수가 시험을 보며 도서관에 틀어박혀 있을 때 영수는 나는 유튜브 할 거야 라며 웃곤 했었다. 그때는 철수가 코웃음을 쳤다. 유튜브 같은 걸로 어떻게 먹고 사냐. 하지만 지금 현실은 뒤집혔다. 철수는 퇴근 후 차 안에서 영수의 유튜브를 검색했다. 화려한 배경, 수많은 댓글, 광고가 줄줄이 붙은 영상들. 조회수 200만, 500만. 그의 심장은 쿵쾅거렸다. 이게 현실이야? 영상 속 영수는 활짝 웃고 있었다. 여러분, 인생은 자신이 선택한 만큼 달라집니다.
그 말이 철수의 가슴을 후벼 팠다. 그날 밤 철수는 병원 옥상에 올랐다. 도시의 불빛이 끝없이 반짝였다. 나는 열심히 살았는데 왜 이렇게 괴로울까? 손에는 커피가 아닌 캔맥주가 들려 있었다. 차가운 바람이 불어왔다. 멀리서 구급차 사이렌이 울렸다. 철수는 고개를 숙였다. 행복할 줄 알았는데 이게 뭐지? 그의 귓가에는 20대 시절 의대생이던 자신이 한 말이 스쳤다. 의사가 되면 다 해결될 거야. 하지만 지금 그는 알고 있었다. 의사가 된다는 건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이라는 걸. 그리고 그 시작은 지금처럼 끝없는 지옥의 입구일 수도 있다는 걸.